자, 지금 저는 효자동에 나와 있고요. 조금만 걸어가면은 청와대 사랑채가 나옵니다. 아, 지금 훈프로님을 그냥 기다리지 않고 저 혼자 진행을 할까 봐요.
전승민 아나운서!
어? 예.
네.
안녕하세요. 아, 오셨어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아, 아니 무슨, 예, 파라솔을 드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예.
나도 인사를 좀. 네. 예.
예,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예. 훈훈한 프로스가 훈프로입니다.
근데 지금 효자동에서 이렇게 다니시면 조금 뭐 검문 받고 막 그러시지 않을까요?
예.
네.
아, 사랑채 앞에 좀 갔다가 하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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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방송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유튜브요.
예, 유튜브 방송입니다.
예.
예.
아, 저희 뭐 시위나 이런
예, 예, 예.
시위 안 해요. <laughs> 아, 예, 아닙니다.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저희 대통령님 지지자라 시위할 게 없어요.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고생 많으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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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그 유튜브 라이브만 잠깐 하고 갈 거예요.
이동이 그러면 아, 그래요?
예, 예.
예, 시위 안 합니다.
시위할 건 아니고요.
아니, 그 개인 그냥 유튜브인가요?
예, 개인 유튜브입니다.
예.
개인 유튜브
예, 예.
예.
하는데?
예, 그 잠깐 하고 갈게요.
한 5분에서 10분 정도만, 예, 금방 가겠습니다.
뭐 개인 뭐 방송 그 성함으로 하는가요? 아니면 단체로 이름으로?
예, 김남훈 TV라고 하고요.
김?
남훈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고생하십니다. 예.
네.
<laughs> 대통령님이 계시는 곳은 그 유명한 데는 바로 저기, 저 뒤에. 여기, 여기, 여기 파란 집. 여기, 여기, 여기. 예.
네, 여기는 청와대 사랑채 이 분수대 앞에 저희는 나와 있고요. 그리고 또 오늘 동선이 서울역에서 이제 울산 통도사역으로 KTX를 타고 이동한 다음에 거기서 저희가 차량을 렌트를 해서 이제 양산 그 사저가 있는 곳 잠깐 이제 주민분들께 실례가 되지 않도록, 예, 그렇게 좀 멀찍이에서 한번 바라보고 이제 양산에서 또 봉하마을 멀지 않으니까, 예, 이렇게 들러가지고 올라오는 코스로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음. 네. 그렇죠. 음. 네. 그렇습니다. 이곳에서 대통령님을 이제 5월 9일 날 보내드릴 텐데 어떠실까요?
네. 예. 네.
느낌이 여기서 나오실 때.
아, 지금 이제 사실 5월 9일까지 열흘 조금 넘게 남았는데 작별을 위해서 방송을 준비하다 보니까 괜히 좀 마음이 먹먹해지고 뭉클해지고, 하지만 수고하셨다는 의미에서 이제는 이제 보내드려야 되니까, 예, 그래서 잘 마무리하도록 오늘 방송 열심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음. 네. 음. 음.
예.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러면 저희는 슬슬 이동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까지 가볼게요, 이제.
네. 이제 가죠. 예.
냉.
네.
여기 산책로 너무 좋다. 이야, 뭐 쭉 걸어가 보시죠, 한번.
네.
뭐 살짝 돌아보고, 그 다음에 저기 살짝 벽에 손대고, 예. 이거 오집 가수. <laughs>
옛날 90년대 가수 이렇게 많이 찍었잖아요.
예.
잘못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탈 KTX가 있고요.
네.
이 KTX를 타고 약 2시간 18분 뒤에 울산 통도서역에 도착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좀 우려의 말씀이 좀 들리기도 하는데요. 이제 양산 가서는 최대한 좀 민폐를 끼치지 않도록 멀찍이서 그렇게 라이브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주민분들께 좀 신뢰가 되지 않도록 그 점 각별하게 유의해서 진행을 할 테니까요.
네.
예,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예.
어쩌면 차 안에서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차 안에는 안 나와서 차 안에서 이렇게 이렇게 찍어서 보여드릴 수도 있고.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냥 양산 한번 찍었다.
그렇죠. 네.
예, 장소 한번 스팟 찍었다 그 정도.
그렇습니다. 네.
예.
아, 양산쯤 오면 비가 올 수도 있다고 하네요. 예.
예. 비가 와도 사실은 그렇게 큰 상관이 없습니다. 진행하는데.
그렇습니다. 또 비 오는 양산사저, 비 오는 봉하마을도 꽤 운치 있을 것 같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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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저희는 차량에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러면 울산 도착해서 뵐게요.
저희가 드디어 울산 통도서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네, 아, KTX 타니까 한 2시간 만에 왔어요. 그냥 얘기 좀 하다가 이렇게 준비하다 보니까 울산에 왔는데, 아까 이제 보셨겠지만 서울은 날씨가 굉장히 맑았지만 여기서는 이제 날씨가 흐리고 비가 오고 있어요.
예. 네. 네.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양산 사저로 가볼 텐데요. 렌트카가 어디에 있냐면은 그 쏘카로 예약을 했는데, 짜잔. 예.
자, 오늘 저희가 탈 캐스퍼에 탑승을 했고요. 여기서 그 양산 하북까지 차량을 이용해서 갈 건데요.
일단 평산마을회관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참고로 저희가 답사를 가지만은 이제 그 마을버스가 들어가는 진입로가 딱 1차선, 차 한 대밖에 지나갈 수가 없는 그런 도로폭이더라고요. 그래서 간혹 좀 거기에 주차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통행이 불편하니까 거기에 주차를 좀 하지 말고 마을 바깥에 해달라, 그런 현수막이 붙어 있는 거를 확인을 했고요. 저희가 이제 최대한 피해를 드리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한번 답사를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한 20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네. 네, 20분 정도.
네, 사실 여기가 울산 통도사 역이고 통도사랑 실제로 가깝습니다.
네.
통도 환타지아랑 1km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고요.
통도 환타지아가 거긴가요? 그 놀이공원?
네네네. 네.
예.
어디로 나가야 되냐? 주차만 있고 어디로 가야 돼? 왜 주차밖에 없을까요? 나갈 수 없어. 아, 진짜 왜 주차밖에 없어요?
예.
아, 여기 있다.
아, 신종 방탈출인 줄 알았어요.
네, 이거 내려가는 길 맞죠?
예.
짠.
자, 드디어 외부로 나왔습니다.
아, 예.
네. 자, 3시 12분 도착.
네.
24분 정도 걸리네요.
네.
좌회전하세요.
뭐야, 길이 왜 이래? 저쪽 그 굴다리 쪽 아니에요?
굴다리로 가라는 거지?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좀 보여주세요. <laughs>
예. 아니, 이게 지금 내비가, 예.
내비 이거 Q마크야, Q마크.
와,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저쪽, 예, 저쪽인 것 같아요.
그 저기로 들어가래, 굴다리로.
굴다리로. 지금 굴다리 지나는데요. 1차선이에요. 지금 이제 우체부 선생님이 야, 진입하시려다가 서로 양보를 해야 돼.
여기서
예.
계속 가는 거지 우리는?
예, 예. 아니, 또 굴다리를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어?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뭐야 이거?
저기 가서 좌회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주의하세요. 이어서 오른쪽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와.
우와. 여기서 좌회전이지. 우와.
아, 저쪽에서 이렇게.
우와. <laughs> 무서웠어.
가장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700m 앞 톨게이트입니다.
뭐야, 여기야?
네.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아, 예.
오른쪽 3개 차로를 이용하세요.
고속도로를 타라고?
하라는 대로 해야죠.
예. 가보겠습니다. 하여튼. 네.
되게 험난한데?
예, 여기 공사가 다 예, 이런저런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가실 때는 안전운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급하게 가지 마시고.
자, 일단 마을 회관을 찍고 왔고요.
네.
네.
약 1km 앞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자,
지금 1.2km. 아, 아까 2분 정도 늘었는데 다시 줄고 있어요, 시간이.
네, 베스트 드라이버거든.
예. 아, 베스트. 어우. 베스트 드라이버도 어쩔 수 없는 과속 방지턱.
네.
어우, 네.
오, 되게 실한 과속 방지턱 있네.
어우. 네. 와, 이게 그 공사 위해서 임시로 설치한 거라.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야, 역시 또 1차선이 이어지고 있어요. 공사로 인해서 한쪽 차선은 막혀 있고.
아, 요 안쪽 언저리에 아마 사저가 있을 겁니다.
네.
자, 여기 보면 이제 지산마을이 있고 평산마을이 있는데 바로
네. 네. 예.
약 700m 앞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평산마을이 문재인 대통령님 사저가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네.
요 안쪽에 있을 테고요.
아, 평산마을.
네.
이렇게. 이제 평산마을회관까지 280m 남았고요.
네.
거의 다 왔는데.
예, 요 안쪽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있겠죠.
근데 외부 차량 주차 금지라고.
네네.
네.
자, 여기 보면 외부 차량 출입 금지, 마을 안길은 되지 말라.
네.
저 안쪽에 이제
네.
문재인 대통령님 사저가 있겠습니다.
자, 저기가 바로 사저예요. 예쁘네요. 실제로 보니까 더 예뻐요.
아, 눈물 나려고. <laughs>
네.
이제 여기 들어가시면 자연인 문재인으로서 남은 시간을 보내시는 게 참 그런 모습을 보고 싶은 거잖아요.
네. 네.
자, 그러면 뭐 다시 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요 앞에 커피숍이 생긴 거 보니까 예, 거기서 이제 사람들이 또 거기까지만 모이면 어떨까요?
네.
굳이 온다 그러면.
그쵸? 예.
아니면 여긴 도보로 이동한다든지.
네.
<laughs> 그냥 제 생각입니다. 네. 머릿속에 담아놔야지. 안 올 거예요, 전 이제.
예, 저도.
예, 이제 뵀으니까 됐어.
예.
어디 사실지 봤으니까 됐어.
예.
그럼 됐지. 자, 약 40분 뒤에 도착하겠습니다.
네.
봉하마을에. 봉하마을까지는 고속도로 이용하기 때문에 헷갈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봉하마을의 도착 예정 시간이 4시 18분. 어느새 이제 하루가 다 가고 있어요.
네, 와, 이거 차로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네.
자, 여기 와보신 분도 아실 거예요. 예, 여기 이제 빠져나가면
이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저기 이제 노무현 대통령님 생가 보이죠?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네.
여기 표지판.
주의하세요.
표지판이, 예, 이렇게 보이네요.
자, 이제 봉하마을까지 1km 남았습니다. 다 왔습니다. 여기 노란색 그 바람돌이?
아, 바람개비.
바람개비.
아, 저렇게 노무현 전 대통령님의 사진으로 입간판이 있고요.
찰칵. 이제 노무현 대통령님 계신 곳 이곳, 네, 봉하마을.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퇴임을 하시면 홀가분한 마음으로 이제 종종 오실 수 있겠죠.
네.
자, 바로 예, 이곳이 되겠습니다.
네.
어때요, 느낌이?
아, 참 계셨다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자, 이거 봉하마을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렸고요. 저희는 이제 서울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5월 9일 날 또 문재인 대통령님 마지막 퇴근길 배웅하도록 하겠고, 5월 10일에는 어떤 식으로 할지 좀 더 연구 좀 해볼게요.
네. 예.
예, 왜냐하면 이 동선, 대통령님의 동선을 그대로 리얼타임으로 쫓아간다는 건 불가능한 것이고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좀 궁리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울산역으로 가야죠.
네.
네, 저희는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